안녕하세요. 심마니투망입니다. 지금 새벽 한 3시 10분 정도 됐네요. 화진포로, 강원도 고성 화진포로 출발합니다. 화진포 도착해서 또 아침 영상 담아드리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심마니투망입니다. 6월 3일 아침 8시 현재 강원도 고성 자산천에 나와 있습니다. 자산천 기수지역. 여기 지금 현재 동해에는 파도는 거의 없습니다. 구름 한 점 없고 날씨는 멋지고, 저기 상대빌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어우, 고기를 보시합니다. 한 분이 투망 치고 계시고, 현재 제가 보기에는 뭐 학꽁치도 안 보이고 숭어도 안 보이고, 근데 뭐 잡고기들, 복어 새끼들 이런 거는 보입니다. 보이는데 지켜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저는 화진포로 가는 길에 잠시 자산천 들려가지고 자산천 고기 소식 전해드리러 왔습니다. 예, 조금 있다가 화진포에서 다시 인사드리고, 이제 저 투망 치신 분 고기는 없는 듯 합니다. 없고 그냥 한번 캐스팅 해보신 것 같고요. 여기는 자산천, 여기는 자그마한 자산천 해변입니다. 해변. 이 앞에는 공중 화장실도 잘 돼 있고, 여기 관광 오신 분들 여행 오셨을 때 텐트 치고 비박하기는 좋은 곳이네요. 이렇게 하시고, 여기 강원도 자산천이었습니다. 제가 화진포 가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심마니투망이었습니다.